여러분, 더블유피씨 세토우치 허니레몬 맛이 출시되었습니다. 세토우치 지역에서 재배된 세토우치 레몬은 어, 여러 레몬 중에서도 굉장히 고품질로 취급된다고 합니다. 수입산 레몬보다 좀 쓴맛이 적고 향이 진하고 어, 산미가 강하지 않아서 은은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실제 세토우치 레몬을 껍질까지 갈아 만든 파우더를 사용해서 상큼한 향과 산뜻한 풍미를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거기에 은은한 꿀맛까지 첨가를 해서 은은한 단맛까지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 영상 업로드일부터 칠 일간 할인 이벤트를 진행을 할 거고요. 정가 오만 구천 원에서 오만 원으로 어, 할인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 할인 기간 동안에는 이 제품 외에도 전 제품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동시에 진행한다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제 전용 할인 코드 와이에스 십 사용 시 거기에 추가로 십 퍼센트 할인까지 어마어마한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또 빅스짐 하단점에 와서 푸쉬데이, 오랜만에 첫 번째 메인 종목 스미스 머신으로 incline press 먼저 진행을 하고 그 뒤에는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자,
진짜 오랜만에 스미스에서 incline press 하는 것 같아요.
메인 종목으로 가져갈 만한 incline machine들이 너무 많이 있어서 아스날도 있고 프라임도 있고 뭐 해머도 있고 선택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매번 그렇게 하다가 오늘은 또 오랜만에 스미스 머신으로
머신 쓰다가 스미스에서 오랜만에 incline 하는데 다른가요?
딱 그냥 스미스는 확실히 스미스만의 그 맛이 있어요. 근데 뭐 그래서 뭐 무조건 더 좋다 이런 건 없고 그냥 장단점이 다 있죠. 오늘은 토요일이기도 하고 저번 가슴 운동 때 좀 굉장히 좀 세게 예, 중량을 좀 많이 다뤘었기 때문에 오늘 막 컨디션도 막 그렇게 좋지도 않고 그래서 스미스 머신 incline press는 세 장까지만 무리하지 않고 딱 세 장까지만 하겠습니다.
음, 음, 오야.
의자는 항상 같은 높이인가요?
거의 비슷하죠. 예전에는 이제 인클라인 운동을 할 때, 이제 가슴 상부를 운동할 때 의자 각도를, 벤치 각도를 한 사십오 도 미만으로 설정을 하라라고 이렇게 되게 많이 얘기를 했었어요. 그렇게 해야 어깨 개입이 적고 다른 부위에 좀 개입이 적어서 가슴 상부에만 이렇게 집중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많았었는데, 저도 보통 한 삼십오 도, 사십 도 정도를 좀 많이 선호를 했었거든요. 그것도 역시 뭐 진짜 무조건적인 정답은 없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다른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각도가 좀 높아야 오히려 가슴 상부 쪽으로의 집중도가 더 높아지고, 어깨 개입에 대한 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뭐 개입이
안 돼, 뭘 해도 안 될 수는 없잖아요.
뭘 해도 안 될 수는 없어요. 그냥 프레스라는 동작을 함에 있어서 어깨 개입을 없이 내가 미는 동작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이고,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거는 사십오 도에서 아니면 그거보다 오히려 조금 높은, 개인적으로는 음, 물론 사바사긴 합니다. 무조건 낮은 각도가 꼭 좋은 건 아닌 것 같다는 거, 그냥. 예. 음. 어우.
또 궁금한 거 있어요. 나 이런 거 할 때 바를 어디에다가 올리는 편이에요?
저는 이것도 근데 머신마다 다르거든요. 머신이 이제 이 그립이 생긴 게 다 다른데, 그냥 요런 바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일자로 두진 않아요. 약간 요렇게 대각선으로 둡니다. 요렇게, 요런 느낌. 그렇게 되려면 내가 얘를 그냥 이렇게 잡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잡으면 안 되고 약간 요런 느낌으로, 이런 느낌보다는 약간 요런 느낌. 음, 요렇게 딱 잡았을 때 우리 흔히 척골이라고 하는 요 부분, 요 부분에 좀 이렇게 내려오면서 받을 때 이 부분은 되게 지지가 강하게 되고, 자연스럽게 요렇게 잡게 되면 내회전이 살짝 들어가요. 그래서 요런 그립? 어, 아예 요렇게 잡진 않고. 근데 머신 같은 경우에는 뭐 그립의 생김새에 따라서 오히려 이제 외회전을 살짝 걸어서 잡을 때도 있고.
대각선으로 된 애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건 좀 다르게 잡아요.
근데 대각선으로 돼 있다라고 하면은 요렇게 돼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여기 손을 딱 갖다 대면 내가 아까 말한 그 각이 나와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잡고 밀어주면은 요 스미스를 잡는 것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딱 얹어져요. 근데 요 궤적을 그때그때 조금 달리해서 요 궤적에 맞춰서 내가 이렇게 요 약간 요런 식으로 외회전을 걸어서 잡을 때도 있고, 약간 눌러서 좀 퍼올리는 느낌의 운동을 할 때는 좀 그렇게 잡을 때도 있고, 이거는 운동을 내가 어떤 방법으로 어떻게 하고 싶냐에 따라서 그때그때 맞춰서 합니다. 다음 할 걸 좀 보고,
갑자기 머신 그 삐딱한 거 고치니까 그거 생각난다. 올림피아 완전 막바지 때 그때 삐딱하다고.
요거 인클라인 하나 더 하고 대각선으로 다 돌아가 있습니다. 얘를 원상복구를, 원상복귀 한번 시켜봐. 아휴,
이런 거에 굉장히 예민하시잖아요.
못 봅니다 이런 거.
아, 진짜 예민해요 이거. 머신 삐딱하면 아, 운동 안 돼. 여러분 이거 그립 보시면 아까 제가 얘기한 것처럼 대각선으로 내려가 있잖아요. 요거를 무조건 이렇게 대각선으로 이렇게 맞춰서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무조건 이렇게 잡을 필요 없고 자연스럽게 여기서 딱 떴을 때 이렇게 잡을 필요 없어요. 음, 그냥 편하게. 하, 오늘도 힘이 없네요. 내일 맛있는 걸 많이 먹어야겠습니다. 아이고야. 오늘 운동이 참 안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그냥 제일 만만한 핀 머신으로 체스트 프레스 몇 번 하고 플라이 하고, 그 다음에 어깨도 오늘은 프레스 안 하고 레이즈만 좀 하고 빨리 간단하게 마무리를 해야겠다. 평타 이상으로 다 잘 되는 운동들이 있고, 어떤 날은 너무 잘 돼. 너무 느낌이 좋아. 근데 기복이 있어. 어떤 날은 좀 아, 잘 안 돼요. 음, 그거는 뭐 한두 세트만 해보면 바로 느낌이 오거든요. 그럴 때는 그냥 그 운동에서 그냥 그날은 빨리 벗어나 버리세요. 계속 이제 좀 해보려고 해봤자 안 되는 날이 있어요. 네, 이건 아마 운동 오래 해보신 분들은 다 공감하실 건데, 진짜 막 너무 잘 돼서 와 이거 내 인생 운동이다 이랬다가도 그 다음 운동에 하면 진짜 안 돼요. 그게 그 느낌이 전혀 안 찾아져. 그럴 때는 그냥 빨리 벗어나서 항상 그냥 내가 기복 없이 잘 되던 운동으로 그냥 넘어가세요. 굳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렇, 그랬다가도 또 다음에 하면 또 잘 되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괜히 힘만 빼서 그 다음 운동에 좀, 어, 안 좋은 영향이 가게끔 그렇게 하지 마시고, 아, 오늘 안 되는 날이다 하면은 판단이 딱 되면 빨리 움직여 버리세요 그냥.
여름이라서 장갑 끼고 있잖아요.
장갑 뭐냐고 왜 끼냐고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이 아직도 되게 많으신데, 장갑은 그냥 뭐 종류는 몰라요. 저도 그냥 보면 쓰리엠 슈퍼그립 이백 그냥 뭐 이렇게 돼 있고,
근데 쓰리엠 장갑 되게 많은데 핑크라서 요 모델을 쓴 거잖아요.
어 그냥 요게 제일 예쁘고, 그리고 이거 끼는 이유는 보통 등 운동할 때 많이 낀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물론 뭐 어떤 운동이든 다 끼긴 합니다. 등 운동할 때도 도움이 되게 많이 돼요. 확실히 이 그립, 손에 딱 붙어 있는 듯한 그 그립의 느낌을 되게 좋아하기도 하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프레스 운동할 때가 도움이 좀 더 많이 돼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립을 꽉 쥐는 스타일도 아니고 오히려 이렇게 얹어 놓는 스타일이기도 하고, 꽉 쥐든 얹어 놓든 그거랑 상관없이 보시면 제가 만약에 요 각으로 시작을 했어요. 손목 각을 음, 요렇게 시작을 했는데 하다 보면 좀 미끄럽거나 뭐 하다 보면 이렇게 쓱 미끌려져. 그럼 요런 식으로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잡고 하는 거랑 이렇게 잡고 하는 거랑 운동감이 완전히 달라. 어, 그리고 이 상완의 회전 자체도 완전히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저는 처음에 제가 딱 원하는 그 느낌의 이 각을 잡아놓고 요 상태에서는 그냥 이렇게 손가락 다 떼도 운동할 수 있을 만큼 그냥 얹어만 놓고 운동을 하는 편이거든요. 저는 막 쥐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서 이제 이 장갑이 있을 때는 처음에 제가 이렇게 딱 밀착시켜 놓고 고정해 놓으면 제가 운동을 뭐 아무리 몇 세트를 해도 그 세트가 다 끝날 때까지도 이 상태로 고정이 돼 있어요. 음, 근데 장갑을 안 끼고 하면 요렇게 시작했다가 뭐 이렇게 끝나 있을 때도 있고 오히려 뭐 더 서 있을 때도 있고 이게 움직이니까. 그래서 저는 프레스 운동할 때 필수로 착용합니다.
오늘 이 플라이는 어때요?
이거는 일단 지금까지는 한 번도 느낌이 조금 안 좋았던 적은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아니, 조금 애매했던 적도 없어. 모두 할 때마다 완벽해요, 이 머신은. 이거는 진짜 제 기준 fly one top. 이걸 이길 순 없다. 아, 진짜 좋다. 음, 제가 특히 또 머신충이잖아요. 그래서 머신에 굉장히 예민하단 말이죠. 좀 되게 까다로운 편인데 머신에 전 얘는 진짜 하나도 흠잡을 데가 없는 것 같아. 이거는 진짜 딱 모든 빅스짐 지점에 다 들어갔으면 좋겠다. 이건 너무 좋은데? 이건 진짜 좋네. 와. 음.
그 케이블에서 하는 플라이랑 실에서 하는 플라이의 약간 차이점이 뭐예요?
케이블은 좀 아무래도 비교적 더 자유롭죠. 동작을 하는 중간에도 그냥 뭐 내가 원하는 대로 뭐 방향으로 움직일 수도 있고 옮길 수도 있고, 그게 뭐 장점으로 적용될 수도 있고. 근데 이 펙 덱 같은 경우는 그냥 한번 이제 중량을 딱 떠서 시작하면은 정해져 있죠. 근데 요게 마찬가지로 머신에선 또 장점이 될 수도 있고, 그냥 모르겠어요. 그냥, 그냥 가슴을 잘 쓰기만 하면 돼요. 그냥 뭘 하든. 저는 다 잘 쓰니까 그냥 하고 싶은 거 합니다. 오. 야.
아, 우와. 한 달, 이제 시즌 한 달 차인데 한 달 동안 막 다이어트를 열심히 한 건 아니에요, 사실. 그 전에 그냥 시즌 들어가기 전부터 요번에 좀 관리가 돼 있었다 보니까 그냥 편해요. 이번에 본격적인 다이어트, 이제 시합 몸을 만들기 위한 그런 다이어트 시즌은 팔월부터 시작해서 팔월 한 달, 구월 한 달, 그리고 뭐 시월이 바로 올림피아니까. 그래서 사실 뭐 한 달, 두 달, 아, 하, 지금 여기에서 사실 한 달만 해도 만들 순 있죠. 와, 빅스짐 하단점이 자연광이 아주 몸을 좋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한 달 됐잖아요, 시즌 들어간 지. 땀이 나요? 이제 올림피아가 곧 다가오고 있는데.
실감 안 나요. 실감은 항상 그랬지만 계측을 딱 하면 실감이 나요. 어, 계측하는 날. 그 전까지도 뭐 미국에 떨어지고 뭐 그래도 실감 안 나요, 사실. 그냥 뭐 평소와 똑같은 하루, 그 일상, 그 패턴을 매일 그냥 사는 거다 보니까 미국에 떨어졌다 뿐이지 사실 달라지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랑. 미국에서 똑같이 한국이랑 똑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유산소 타고 똑같은 거 먹고 똑같은 시간에 운-, 운동하러 가서 똑같은 루틴으로 운동하고 똑같이 뭐 집에 와서 또 밥 먹고 쉬고 자고 그냥 뭐 한국에 있냐 미국에 있냐 이 차인데, 그걸로는 사실 내가 이제 대회가 다가왔다 뭐 이런 거는 사실 전혀 실감 안 나고, 계측 가서 이제 제가 같이 무대에 서야 할 그 선수들을 딱 보면서 그러면서 뭐 그때서야 이제 그냥 조금 실감 나고.
저는 언제 실감 나냐면 한 바를 때 실감 나.
아,
아침에 산을 바를 때 손이 약간 떨리고 심장이 약간 뛰는 것 같고 해야 돼.
그건 이제 당일이니까 그때 탄을 바르고 이제 바로 대회장으로 가야 되니까 긴장을 하죠, 당연히.
계측하고 나서 명찰이랑 이거 주잖아요.
아,
그때 조금 실감 나는 것 같아요.
아 그때. 근데 그때까지도 사실 실감은 나는데 막 긴장되지는 않아. 그냥 오 이제 진짜 다 왔구나 그냥 이러다가, 맞아, 탄 바를 때, 대회 전날 탄 바를 때부터 네, 두근두근 하다가 당일은 뭐 당연히 말할 것도 없다. 당일은 진짜 시합장으로 이제 딱 출발하기 전에 이제 또 우리 탄을 바르잖아요. 그때는 진짜 우리 둘 다 말이 없어져요. 그때는 진짜 그냥 진짜 말 그대로 비장해지는 것 같아. 그냥 말도 없어지고. 오케이. 프론트 레이즈를 한번 하고 마무리합니다. 후. 가보겠습니다.
처음에 초반에 설명드린 것처럼 은은해요, 되게. 레몬 맛도 되게 은은하게, 그리고 꿀 맛도 되게 은은하고 뭔가 되게 그냥 쫙 깔리는 느낌? 네, 그래서 진짜 부담 없이 편하게 누구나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인 것 같습니다. 보세요.
네.
완전 완전 그냥 전면부터.
다시 풀어봐. 다리를 다시 똑바로 해봐. 오자마자 바로 내가 생각한 그 포징을 보여줘야 되지. 와, 포징 자체가 역동적인 포징이 아니잖아. 좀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그런 포징이기 때문에 날리는 것처럼 보이는 포징이 있으면 안 돼. 내가 연결 동작이라고 생각한 것까지 신경 써서 해야 된다는 거지. 그것 또한 포징이라고 생각해야 돼. 메인 포징만 똥똥땡 말고 똥똥똥 연습하는 거는 뭐 초짜다, 초짜. 이거 좋아요. 오케이. 되게 좋아 보이거든요, 몸이. 여기 어깨랑 팔이랑 이 정면 광배 보이는 이 요 박스, 여기 이 부분, 여기가 진짜 아주 예뻐.
네.
한 번도 오빠한테 칭찬 안 했던 부분인데 이게 포징을 잡았을 때 일자로 쭉 떠, 쭉 일자야, 쭉 일자.
해외 선수나 다 이렇게 포징을 하는 걸 보면 이렇게 딱 포징을 잡았을 때 밸런스가 안 맞는 사람들 있거든? 근데 그게 없이 딱 균형이 되게 밸런스가 좋아. 밸런스가 되게 좋은 선수다. 이런 거를 항상 인지하고 포징을 했으면 좋겠어. 오빠만 할 수 있는, 오빠만 가지고 있는, 여기 내가 여기 가지고 있는 이 네모 박스가 굉장히 좋다라는 거. 그리고 포징을 잡았을 때 굉장히 균형미가 있다라는 거. 그게 내가 강점이고 라는 걸 잊지를 마. 포징을 할 때 뭔가 고쳐야겠다 이런 것도 보면 좋겠, 좋지만 내가 어떤 게 강점이고 강점인 걸 어떻게 표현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단점만 보완하려 하지 말고 내 강점이고 장점인 점을 되게 많이 어필하려고 노력을 해봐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아주 잘했고 아주 훌륭해요.
발전해서 돌아오겠습니다.
This ain't no regular thing. I came for the ring, you know what I mean. I shoot my shot and it's clean. This for my city, yeah, this for my team. If you talking and talk to me nice. I play with all of my life. You see my name in the lights, better get right, I'm champion. Uh, the game is in trouble. I've been in my duffel, the piece of the puzzle. I got it for real. Still keep me going. I wake up and hustle. You won't see me buckle. I've been in the field. Man of the town, you been in your fields. I'm adjusting this crown. Call me your majesty. Either that.